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정일영입니다. 총재님 수고 많으십니다. 금통위원님들, 간부님들 거의 끝나갑니다. 끝으로 세 가지만 당부 겸해서 말씀드릴게요. PPT 잘 안 보셔도 돼요. 그냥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. 세 가지 전에 오해가 없도록 제가 해외 주재원 사택 말씀드렸는데 어느 의원님이 평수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뭐 평수 가지고 <laughs> 따지는 건 아니고요. 평수 얘기하면 워싱턴 같은 경우 3명 거주하는데 88평 뭐 그래요. 근데 그게 핵심은 아니고 외교부 공무원들 1, 2급보다 한 30% 더 높게 책정돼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조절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 말씀입니다. 첫 번째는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민생경제 심각하고 생활 물가는 매우 고통스럽고 이제 제가 이제 우리 기재부 장관님한테 계속 요구하는 게 재정정책이 필요하다 그 얘기를 하는데 정부가 뭐 세수결손 등등 하면서 의지가 너무 약합니다. 저는 이제 경제정책이 재정정책하고 금융통화정책 두 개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은의 통화정책 지지합니다. 금리 인하 25bp 적절했다고 보고요. 여러 가지 물가나 집값 불안정을 고려해서 이번에 결정했다고 저는 찬성하고, 한 두 달 전에 뭐 대통령실, 뭐 정부에서 금리 인하 압력이 좀 있었습니까? 언론에 그게 나왔었는데.
저는 언론에서 그 보도를 보고, 예, 그렇게 예, 언론에서 보도를 봤습니다.
언론에서 없었습니까? 그럼? 못 들으셨습니까? 하여튼 중앙은행은 독립중앙은행입니다. 그러니까 경제 살리는데 취약계층, 중소기업 이런 데 최대한 좀 도와주십시오. 총재님께 부탁드리고요. 두 번째는 오늘 의원님들 말씀이 계셨는데 뭐 입시 과열, 양극화, 또 뭐 교육 불평등, 뭐 저출산 만혼, 강남 집중 문제. 최근 들어서 특히 이번 정부 들어서 저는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어서 걱정이 큽니다. 우리 총재님 말씀하신 걸 전폭적으로 지지합니다. 응원합니다. 뭐 총재님께서 갖고 계신 또 한국은행의 수단이 얼마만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부분적으로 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에 영향력 있는 자리에 계시지 않습니까? 총재님께서 그런 문제 제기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좀 호소 적극적으로 해 주십시오. 전 찬성합니다. 저도 그리고 총재님 응원합니다. 세 번째는 우리 한국은행에 들어오면서 보니까 벽에 물가 안정 이렇게 크게 쓰여 있더군요. 중요한 기능입니다. 그렇지만 저는 한국은행의 새로운 업무, 좀 업무가 새로 확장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CBDC 시장 그런 걸 포함해가지고 미국의 그 FRB 같은 기능 좀 총재님께서 앞장서서 간부 직원들과 법 개정안을 내시고 한국은행을 더 좀 발전시킬 수 있도록 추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국회의원으로서 적극 지지합니다. 중앙은행의 권위와 명성은 업무를 통해서 국민의 신뢰와 지지를 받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.
말씀 감사합니다.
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진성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